Guys, close your eyes. Why? Why? Don't make eye contact with him. Never, ever. He's coming. Close your eyes. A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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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l. 체력, 열중, shot. 체력. 여러분께 대하여 미리 크리스마스엔 미리 해피 뉴이어. Okay. Oh, thank you. Merry, merry, happy Christmas and merry, merry, happy New Year. 뭐지? 왜 여서 지랄 들인겨? 헤이 hey, 유! 넌왜안 해? 오예 해피 크리스마스 앤 해피 뉴 이어 베이비 이런 싸가지 다시 해 해피 크리스마스 앤 해피 뉴 이어 브로우 허! 유후! 오? 헤이 유오 나아 예 베이비 컴온 오케이, 렛츠 고. 올한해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생각했던 목표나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았어도 후회는 접어서 주머니에 넣어 주세요. 우리에겐 또 다른 내일이 있고 길고 긴 인생이 있기 때문이죠. 여러분 모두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다가오는 새로운 해는 여러분들께 최고의 한 해가 되시길 파파레오가 멀찍이서 응원하겠습니다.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. 모든 것은 가능하고 또 모든 것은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앤 해피 뉴 이어 에브리원. 아이브나 호카스 So let's free here. Yeah, it's a great idea. I am a genius. Yeah, yeah.